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가면서 계란도 까먹고 발로 한번 까주고. <laughs> 오늘 뭐해? 곱창 먹을래? 내가 소주는 못 마셔. 신장이 안 좋아. Go! 순덕이들 하이헬로우 윤수입니다. 제가 바로 있는 곳은 바로 어디? 네, EV9 내부에 왔습니다. 지난번에 사실 외관 설명을 하다가 영상이 끝이 났어요. 아니, 그 정도로 설명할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나 계속 계속 생각났잖아. 내부를 못했다는 그게 너무 은근히 스트레스더라고요. 내부는 분명히 내가 봤는데 설명할 게 진짜 많을 것 같은데 그거를 하지 못하고 오니까 약간 화장실 갔다가 제대로 못 닦고 나온 느낌이랄까. 그런데 오늘 드디어 EV9 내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전에 앞서서 그때 내가 말했잖아. 이름 까먹었는데 무슨 그림?
어, 뭐였지?
비비 무슨 아 아니야.
아이비. 아이버.
아니야. 오늘 제가 받은 요 시승 차량은 블랙이에요. 제가 두 번째 순위로 꼽았던 이쁘다고 생각했던 색상, 색상, 색상. 근데 오늘 좀 확실해졌어요. 외관을 보니까는 그린이 진짜 이쁜 것 같아. 일 순위인 건 일 위이다. 오늘은 내부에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이 열에 먼저 앉아있는데요. 야, 이렇게 내가 하고 나서 이렇게 남아. 내가 볼 땐 나 두 명 앉을 수 있어. 이거 봐.
음.
이 앞에 공간 자체는 앞으로 제껴놔가지고 물론 넓어 보이는 것도 있지만 여기 앞으로 간다 하더라도요. 봐봐요. 굉장히 좀 널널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카니발이나 팰리세이드보다 휠베이스가 기니까 내부 공간이 더 잘 빠진 느낌이죠.
음, 음. 아. 어, 근데 이거 앞으로 조금 당겨놔도 되겠다. 이거 너무 넓어요, 저한테. 아, 이거 자동 아니고.
수동으로 다 돼 있긴 한데, 우, 수동으로 할 수 있게 돼 있긴 한데 어린이나 노약자분들은 힘드실 수 있으니까 원터치 버튼이 또 있어.
오, 넓잖아. 여기, 와! 어, 뭐랄까? 조금 심쿵했어.
팰리세이드한테 뺨 맞을 때랑 완전 다르게 폴딩도 딱
와. 오, 확실히 좀 괜찮네요. 어쨌든 이 열에 굉장히 많은 편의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데 가장 먼저 봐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쪽이에요. 헉, 오, 여기까지 나오는구나.
그냥 테이블뿐만 아니라 그 뚜껑 부분을 안으로 넣으면 서랍으로도 쓸 수 있어요.
바짝에 다리 넣는 거 아니야? 네, 죄송해요. 삼 열을 안 가볼 수 없는데 삼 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넓어 넓어. 어, 되게 넓구나. 앞으로 안 당겨놔도 엄청 넓네. 그리고 뒤에가 생각보다 직각이네요. 여기 있지? 어, 여기. 어.
뭐야?
장난 아니지?
엄청 편하다. 그렇지 그렇지. 이브이나인이 그럴 리가 없지. 나도 되게 편하게 가고 있는데 약간 이런 느낌. 아빠 다리 하고 다리 앉아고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가는 거지. 어, 오늘 끝나고 뭐해? 아 진짜?
공포 채널 아니야 누나.
아, 이게?
<laughs> 그리고 보통은 삼 열 쪽에 와보면은 디테일이 좀 떨어지기 마련인데 보면은 위에 전등 스위치라던가
이거 나 flirting하는 건데? 맞아. 헉, 그러네. 터치예요.
송풍구라던가
오, 이런 부분도 굉장히 섬세하고 창문 큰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아무리 삼 열 있다 하더라도 창문이 이렇게 크지 않잖아요. 이렇게 작은 데 타게 되면은 앞에서 오, 야 옆에 고라니 봤어? 나 못 봤어. 왜? 어디 있었는데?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도 같이 어! 와, 고라니가 있네. 이렇게 자연스러운 대화를 낄 수 있는 거, 소외감이 없다는 거.
또 삼 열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외롭지 않게 해주려고 이 열 시트를 또 돌릴 수가 있지.
오!
짜잔.
우와! 야, 여기서 같이 얘기하면서 가면 되네. 기차 탈 필요가 없네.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가면서 계란도 까먹고 발로 한번 까주고 <laughs> 그리고 그런 거. 예를 들어 가족여행을 가. 남편이랑 싸웠어. 등지고 해서 애기 보면서 가는 거야.
아, 생각해보니까 갓난애기들은 카시트 뒤로 해놓고 타잖아.
오, 좋다. 오, 그러네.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그랬죠요.
돌아간 시트에 앉아서 트렁크를 열고 볼 수 있게 뒷자리가 폴딩도 돼.
응. 우와, 폴딩이 여기 있단 말이죠?
오잉?
누구니? 혼자 왔니? 우와! 어, 이런 거 좋다. 알아서 자동으로 계속. 우와, 얘 뭐가 떨어지는 거 봤어? 와, 이거 뭐야? 어, 여기 누워서 잘 수도 있다. 와우, 이거 개방감 진짜 좋다, 이브이나인. 사실 이렇게 해서 하늘을 바라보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앉아서 그냥 바깥을 바라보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불편하게 여기 앉아서 이러고 보는 것보단 이 자리에 이렇게 가가지고 다리 딱 놓고 와, 책 한, 책 한 권 보고 여기 있고, 아, 여기 있고.
옆에 테이블도 있잖아. 어?
자, 이 열, 삼 열 굉장히 실용적인 부분들도 많고 솔직히 설명할 것도 굉장히 많았잖아요. 지금 뭔가 어떻게 보면 디자인적인 거를 제가 설명을 한 게 아니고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앉아보고 저기 앉아보고 굉장히 우와 이거 편하다 편하다 이렇게 리뷰를 해드렸는데 운전석 안 가볼 수 없죠. 운전석 한번 가볼까요?
올리는 것도 원터치로 되니까 누나가 올리고 나오세요.
냄. 오, 어, 잠깐만. 어, 빨리. 와, 씨, 누구보다 빨랐어. 이야, 운전석으로 와봤는데요. 카니발 하면은 솔직히 내부 운전석에서 오는 기대감은 솔직히 별로 있을 수가 없잖아요. 아무래도 뒷자리를 위한 차 막 이런 경우도 되게 많고 조금 포기하고 애들의 편리성을 위해서 구매를 하는 차라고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뭔가 이브이나인 같은 경우는 사실 아무래도 신형이잖아요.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새롭기도 하고 굉장히 이쁘잖아요. 아빠들이 그렇게까지 막 희생을 하면서까지 고르는 차는 아니라고 생각이 살짝 들어요. 약간 아빠의 욕심도 챙기고 애들을 위한 차이기도 하고. 생각보다 이 내부에 들어왔을 때 고급스러움이 좀 있어요. 헤드 부분도 사실 이거 되게 유명한 의자 있어. 되게 이게 머리 쪽도요. 알잖아요. 왜 뒤에서 애가 막 말을 안 듣고 이런 머리에서 막 열나잖아요. 가죽이랑 대고 있으면 아주 그냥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열하니까 머리가 더 뜨거워지는 거야. 근데 이거는 으 이러면 빰빰 여기 이제 구멍 뚫려 있으니까 다 나가.
그리고 내 바로 위에도 이제 썬루프가 있다는 것도 굉장히 좀 좋고, 앞에 디스플레이를 또 보시면은 여기는 디스플레이가 세 개예요. 계기판 쪽도 있죠. 이 공조장치가 지금 가운데 하나 딱 껴있고 여기 디스플레이 또 있는데, 나는 항상 차를 리뷰할 때 공조장치 이쪽에 있었잖아요, 밑에. 근데 여기 부분을 되게 넓게 뽑고 지금 여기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거 굉장히 획기적이지 않아요?
확실히 가운데 공간이 엄청 넓어졌어.
안 그래도 넓은 게 엄청 넓어졌어. 여기 밑에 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어마어마하고, 컵홀더 이 공간이요, 두 개를 넣고 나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점 중에 하나가 저 시동 버튼 찾는데 꽤 걸렸거든요. 여기 변속기 이 부분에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어, 이런 거 되게 특이하다. 나 약간 이럴 것 같아. 예를 들어
얘를 어디까지 갔어?
어, 이브이나인이다. 알았지? 빨리 출발해. 어? 어딨어? 어딨지? 시동 자체를 못 찾아갖고 도둑질을 못한 거야.
지금 누나가 이렇게 알려줘서 도둑들이 다 알겠네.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실용적인 부분도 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라고 생각하는 게, 공조장치 들어가고 이 시동 버튼 일로 들어가면서 굉장히 깔끔해지면서 공간 확보들이 더 좋아졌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전기차답게 확실히 내부 공간을 많이 잘 뽑았다라는 느낌이 들어와요.
지금은 낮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ambient light가 시원한 걸 넘어서 위아래 색깔을 다르게 할 수가 있어.
시원해? 어, 약간 진짜 하이리무진 같다. 되게 우리가 원하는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카니발은 금액 차이 많이 나지.
카니발을 하이리무진으로 만드는 금액이랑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아.
일단은 외관이 다르잖아요. 사실 카니발 같은 경우는 내부를 들어가 봐야만 아 이게 진짜 차가 되게 좋다 안 좋다를 차마다 다 다른데, 이 이브이나인 같은 경우는 외관에서 봤을 때도 일단 오 이브이나인이다 이러고 이제 보게 되니까 신형의 약간 flirting이랄까?
누나 요즘 flirting이라는 단어에 빠졌구나.
오늘 뭐해?
제발 카메라 보지 말고 해줘.
오늘 뭐해? 곱창 먹을래? 내가 소주는 못 마셔. 신장이 안 좋아. 오, 엄청 높아! 모하비랑 되게 비슷한 확실히 차체감이다 보니까는 이 높이 부분도 그렇고 이 뭔가의 이 옆에 면적들도 뭔가 모하비가 생각이 자꾸 나요. 근데 이 무엇보다 다른 건 달리기 시작할 때 이 부드러움이랑 이 주행감은 비교를 할 수가 없다, 아예.
근데 또 모하비는 프리미엄 바디잖아.
맞아. 모하비는 또 프레임 받아 보니까 아무래도 딱딱함이 어, 없을 수가 없는데, 모하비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그런 차체감이라든가 공간 이런 대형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선호를 하잖아요. 근데 무엇보다 자녀를 태웠을 때 이렇게, 이렇게 주행감이 좀 부드러운 이런 느낌이라면은 일석이조 아닌가요? 오, 이렇게 좁은 데 유턴 넘어갈 때는 봐봐, 이게 앞에가 다 보이니까 하나도 부담스럽지 않아. 좁든가 말든가 두 번을 꺾든 세 번을 꺾든 그냥 하면 되는겨.
고속도로 부분에 자율주행이 가능한데 핸들을 안 잡고도.
음. 음. 아빠! 좋지! 카니발이랑은 완전 다르지, 모하비랑은 완전 다르지. 운전 안 해도 된대. 하긴 해야 되지만 조금만 신경 써도 된대. 방지턱을 조금 신경 써서 넘어볼게요. 머스탱 끌고 갈 때 하는 것처럼.
이 정도?
근데 진짜 부드럽긴 하다.
부드럽다. 음, 부드럽긴 해요.
지금은 swivel 시트로 돼 있는 걸 우리가 리뷰했지만 저번에 주행할 때는 이 열에도 이제 마사지랑 이런 게 다 가능한 시트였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기아가 진짜 맘먹고 전기 패밀리카를 만들었다 정말.
그니까 이브이식스 다음으로 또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브이식스랑 금액 차이가 난 만큼 그만큼 더 편리한 기능이랑 실용적인 부분이랑 공간 확보라든가 진짜 패밀리카로서 큰 메리트적이 있는 그런 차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자녀 있으신 분들은 눈독 들일 수밖에 없어. 자, 이렇게 여러분 제가 오늘 이브이 나인 차량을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좀 기대를 많이 한 만큼 굉장히 기대한 부분들이 다 나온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런 차라면 너무 환영을 해요. 아, 항상 많은 것들을 포기했던 우리 아빠들, 그 차 좋은 거 아는데? 아, 카니발 사야지. 우리 애가 셋이야. 이렇게 했던 부분들의 선택지가 하나가 더 생겼다는 거는 엄청 엄청 좋은 일이잖아요. 저는 이만 여기서 리뷰 마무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